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3월 14일 보배교회 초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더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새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나의 맘 다하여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나의 맘 다하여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나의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잠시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기도하도록 할 텐데요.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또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사랑하는 이 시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은 신약성경의 네 번째 있고요. 2장 큰 숫자로 2 써져 있는 부분을 펴신 다음에 작은 숫자로 1부터 4까지 1절에서 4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이 되어 제자들이 한 곳에 모두 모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더니 사람들이 앉아있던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혀처럼 생긴 불꽃이 사람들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 불꽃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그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자기들의 언어와 다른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우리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이라는 곳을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이 산은요, 얼마나 높냐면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이라고 우리가 5시간을 올라가야 올라갈 수 있는 큰 높은 산이 있는데 그 산의 4배의 크기래요. 근데 옛날에는 이 에베레스트 산을 정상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많이 없었고 심지어는 이 산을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 산을 정상까지 올라가다 죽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잠깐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12m밖에 안 되는 정상 암벽 구간이 있는데 여기를 왕복하는 4시간 정도 소요가 될 정도로 아주 어려운 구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암벽에 있는 얼음이 너무 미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여기서는 잘 안 나타나고 있지만은 한라산보다 4배나 더 높은 곳을 올라가게 되면은요, 온도가 우리가 사는 곳보다 30도에서 40도 정도 더 낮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너무 춥겠죠. 뿐만 아니라 산소가 너무 부족한데 어떤 사람은 여기를 등산하는 걸 이렇게 비유했어요.
빨대로 숨을 쉬면서, 빨대를 입에 꽂고 숨을 쉬면서 열심히 뛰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만큼 산소를 호흡하는데도 어렵고, 이렇게 추위도 너무 어렵고, 그리고 눈사태나 여러 가지 자연적인 상황 때문에 이 등산을 하기가 어려웠는데, 첫 번째로 에베레스트 산을 정상까지 올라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에드먼드 힐러리라는 사람이에요. 지금으로부터 60년, 거의 70년이 지난 70년 전쯤 이곳에 처음 올라갔는데, 그때 사람들이 너무나도 이 사람들을 유명하게 <clears throat> 이 사람을 유명한 사람으로 알게 되었는데, 이 사람에게 인터뷰했을 때 이 사람에게 어떻게 그렇게 에베레스트 산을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셰르파족이라고 이쪽 지역의 한 부족인데, 이쪽을 등산하려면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꼭 있어야 했었는데요. 안내자, 인도자였던 난징이라는 그곳의 부족 사람이 함께 있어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려고 한다면 우리들은요, 혼자서는 할 수 없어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쳐다보면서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으니까 천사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오신 대로, 이렇게 올라가신 대로 그 모습 그대로 내려오실 것이니까 예수님의 명령대로 수행하면서 살아라. 그런데요, 제자들에게는 고민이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과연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어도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삶이 힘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우리가 도망도 갔었던 건데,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 버리면 우리들은 잘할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이 제자들을 핍박할 텐데, 제자들이 과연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을까? 너무나도 고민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은 성령을 받을 때까지, 내가 보내는 영을 받을 때까지 성전에서 기도하며 기다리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결국 내가 하늘로 올라가면 내가 하나님 우편에 있겠지만, 그래서 너희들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대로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보혜사라는 표현을 쓰고 계세요. 이 보혜사라는 뜻이 무엇이냐면 안내자, 인도자, 혹은 상담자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끝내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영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용기도 생겨나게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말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고 그것을 모든 것을 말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지혜도 준다는 거였어요. 심지어는요, 성령님은요, 우리가 예수님 같은 인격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우리의 인격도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으려면 이렇게 성령님께서 도우셔야만 하는데, 이들이 50일 동안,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니까 열흘 동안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이들의 머리 위에 각 사람 위에 불꽃 같은 형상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들이 갑자기 불 같은 것들이 이제 머리 위에 이 형상으로 보여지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세계 각 나라의 언어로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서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고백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보면서 조롱했어요. 아유, 저 사람들은 성전에서 저렇게 모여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아유, 술 마시고 기도해서 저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는구나 하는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각 나라의 다른 언어를 쓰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거 우리 지방의 언어인데 어떻게 쟤네들이 저 언어를 알지? 저건 우리 지방의 언어인데 어떻게 우리 언어를 알지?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서로 다른 세계의 언어들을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그런 언어들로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사람들은요, 주목했어요. 도대체 니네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런 언어들을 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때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게 된 베드로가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희들이 50일 전에 죽였던 사람 있지 않냐? 예수라는 사람, 3년 동안 이 이스라엘 전역에서 랍비로서 엄청 유명해졌던 그 사람인데 너희들이 자칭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해가지고 죽였지 않느냐? 근데 그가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가 다시 와서 심판하실 때까지 그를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너희들이 그를 죽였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그 중에 믿음이 생기는 사람들이 갑자기 회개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가 이 세례를 받으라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때부터 믿는 사람들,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너무 놀라운 일 아닙니까? 50일 전에 예수님을 자칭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해서 죽였던 사람들인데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단번에 예수님 믿게 돼요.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요, 베드로는요, 그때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무서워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했었던 사람인데 이렇게 예수님 죽였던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할 수 있었던 건 무엇 때문이겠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결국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이 성경 말씀대로 살기도 어렵고 또 성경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도 힘들 정도로 우리에겐 용기가 없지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용기가 생기고 지혜도 생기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화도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만 해요. 그래서 우리들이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들은요, 항상 성령님이 함께 해주셔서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 수 있기를 기도해야만 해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예수님도 주의 성령이 임하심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신 분이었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셨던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성령님이 우리한테 오시면 예수님처럼 살 수 있고 예수님을 위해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더욱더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함께 복음을 전하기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성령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며 사는 우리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